일본 지인이 사다 줘가지고 <laughs> 이거 먹어요. 아, 이거 못 먹는데 이거 무슨 맛으로 먹는 건지 모르겠네. 먹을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는데 시도 한번 해볼게. 응? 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젓가락질 못하겠다, 씨. 약간. 대라, 씨. 이거 랜만에 살아보는 거니까 물가가 좀 올랐나봐. 아, 왜 이렇게 돈이 다 오른 거야? 뭐 샀냐면 웃을 건데 깻잎 샀어요. <laughs> 김치가 먹고 싶어서 깻잎 대신. 아, 커피 너무 먹고 싶다. 그린티 프라푸치노. 후에 나가서 그린티 프라푸치노나 사러 가야 되겠다. 아, 대다시. 아, 그래. 깻잎에 양념 무친 게 왜 이렇게 먹고 싶어? 임신 아니고요. 가자. 아, 코로나 너무 심해가지고 마스크 벗고 있는데 지금 뭐 하는 애야. 아, 문 열어. 좋은 생각이야. 문 열어. 어, 그래. 일본에 온 지 3일 됐고요. 3일차 5만원 정도 쓰고 있나? <laughs> 그래서 저 지금 도저히 안 될 것 같아가지고 한국 음식을 좀 주문했어요. 보실래요? 봐. 맛소금 <laughs> 준비하고요. 3분 짜장 준비했고요. 이거는 이렇게 해서 보여줄게요. 홍보 아니에요. 내돈내산 삼계죽. 삼계탕 죽으로 돼 있어서 이거 김치랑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비비고 김치가 작은 용량이 없네. 이거는 비빔밥. 비빔밥 샀어요. 비빔밥. 자갈치 에어부산에서 노래를 불렀죠. 자갈치 비싸. 255원. 이 가격이네, 이 가격이네 한번 먹어보고 싶었고 사이다도 하나 챙겼어요. 680엔.
68엔, 68엔이면 얼마냐? 싸요, 생각보다. 그 다음에 미숫가루 두유. 이거 입맛에 맞으면 이거 좀 주문해서 다이어트용으로 한번 먹어볼까. 그 다음에 우엉차. 한국 집에서도 우엉차 많이 마셨거든요. 우엉차. 그리고 너무 먹고 싶은 비비고 감자탕 드디어 주문했습니다. 밑에 3층에 우리 공동 주방 가서 데워서 미안하다. 너 좀 먹어야 되겠다. 먹어야 될 것 같아. <laughs> 먹고 싶다. 미안하다 얘들아. 같이 쓰는 얘들아 미안하다. 진상이야. 맛있겠다. 이거에 이제 이렇게 해서 넣어서 먹는 거지. 이거 맛있으면 자주 좀 시켜 먹도록 하겠습니다. 7,100, 7,800엔, 7,800원. <laughs> 아무 말 대잔치 하고 있습니다, 여러분. 그 다음에 이게 제가 요새 이거 한번 맛보고 오늘 낮에도 이거를 먹었거든요. 이거 맛있어. 매콤한 깻잎. 이거 하나 시켰어요. 맛있어서. 근데 여기보다 아까 그 텐진 지하상가에 있는 칼디가 더 싸서 칼디에서 좀 더 구매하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생겼더라고 진짜. 하나하나 떼먹게. 김치가 없으니까 이거라도 김치 대용으로 약간 짭짜구리 하니까 상계죽 오면 이거 한 2개 사가지고 먹으려고. 그 다음에 순두부. 이게 맛있나요? <laughs> 이게 맛있으려나? 요볶이. 스파이스 떡볶이라는데. 나 한국에서도 이거 안 먹어, 이런 거 안 먹어봤는데. 아씨, 오뎅도 좀 들었으면 좋겠다. 떡 만들었나? 이거 한번 먹어보라고 가려고요. 그러다 보니까 나의 브이로그는 다 먹는 거네. <laughs> 식자재 창고에 하나씩 하나씩 쌓이고 있어요. 맥주. 한국에서도 맥주 이렇게 안 먹는데. 어? 삿포로와 에비스. 그리고 이거는 한국에서 들고 온 거고요. 이거 커피 샀는데 나 원래 칼디에서 사 먹으려고 했는데 급해서 편의점에서 샀거든요. 그냥 먹을만해요. 먹을만하고. 그 다음에 이거는 <laughs> 스타벅스 갔다가 그린티 프라푸치노 하면서 이것도 챙겼는데 아까 오후에는 못 챙겼어요. 저는 설탕 꼭 넣는 파라가지고 칼디에 가서 커피도 더 사야 될 것 같아. 나 요새 막 먹는 걸로 시작해서 먹는 걸로 끝나네. 엄마는 풀떼기 먹으라고 그랬는데. 아무튼 위에 이렇게 정리하고 살고 있습니다. 떡볶이 하러 가자는.